우리는 성탄절을 12월 25일로 지킵니다. 네, 여러분 그거 아세요? 12월 25일은 예수님이 태어날 정확한 날짜가 아닙니다. 우리 많은 신학자들이 많이 연구를 해봤어요. 호적을 하던 때를 생각해 보기도 하고 하늘에 별이 나타날 때도 찾아보기도 하고요. 또한 천사가 나타났을 때에 그때도 연구해 보았지만 예수님이 탄생한 날은 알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로마의 그때 감독이고 학자인 이 히폴리투스가요, 이 날짜를 그는 학자였습니다. 계산을 하게 되는데 늘 답이 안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33년을 예수님이 사셨고 그 예수님이 죽으신 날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유대력으로 니산월 12일이요. 그게 바로 만월인데요. 이 히폴리투스는요, 그날을 계산하여서 그 9개월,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또 죽은 날을 알아서 이 어머니의 뱃속을 계산하여서 이 12월 25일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동방교회는 이 12월 25일로 정하고요. 근데 서방교회는 12월 25일로 이 성탄절을 절기를 정하고, 동방교회는 그 니산월 14일을 이 또 로마 교회력이 아니고요, 율리스력이라고 우리가 음력과 양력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날짜를 계산하여서 그들은 이 4월 6일이다. 그래서 9개월을 빼보니까 1월 6일로 그들은 성탄절을 즐깁니다. 쉽게 말하면 성탄절을 여러분 12월 25일은 서방교회에서 결정한 절기로 정하고요. 또 이집트와 이 소아시아의 동방교회는 1월 6일로 지금도 성탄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요, 우리는 이 12월 25일 혹은 1월 6일로 역사적인 날짜라기보다는 신학적인 고백입니다. 신학적인 고백. 예수님이 이쯤 때 오셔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그런 신학적인 고백으로 우리가 아시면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날짜보다는 그날을 절기를 기념하면서 크리스마스의 정신이 중요하죠. 성탄절에 크리스마스의 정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임스 패커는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에서 그 성탄에 대한 정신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크리스마스 정신을 그럴듯하게 말하지만 대개 감상적 즐거움에 그쳐버리고 맙니다. 크리스마스 정신은 우리를 위해 비천해지신 주님의 성품을 인간의 삶 속에서 재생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처럼 자신의 삶 전부를 다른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기 위해 소비하면서 그들이 필요를 위하여, 그들의 유익을 위하여 시간과 배려와 보살핌과 관심을 베풀며 사는 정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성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부유함, 가진 것을 또 서로 사랑으로 나누고 또 보살피고 관심으로 그들에게 베풀어주는 그 삶이 바로 이 성탄절의 정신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탄절의 주인, 크리스마스의 주인, 인위적으로 많은 세상 사람들은 뭐 선물, 산타크로스, 뭐 트리, 뭐 화이트 크리스마스 많은 의미를 만듭니다. 근데 그 의미는 진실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돼요. 크리스마스의 가장 큰 의미 중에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랑, 그 기쁜 소식을 이웃에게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탄의 큰 정신이요 의미입니다. 이번에는 수요일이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 우리가 무엇을 위해 성탄을 준비하고 또 어떤 정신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지, 오늘 특별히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성탄절에 발견해야 할 중요한 세 가지를 오늘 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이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발견해야 된다고 오늘 성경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성탄절은 예수님이 오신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자, 우리 22절, 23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뭐라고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즉 하나님께서 예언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신 것이 바로 이 성탄에 예수님 태어나신 모든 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선지자 누군가 바로 이사야. 그래서 이사야 7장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예. 예수님은 처녀 마리아를 통해서 오셨습니다. 근데 이 처녀는 이 애를 낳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것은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700년 전에, 이사야 시대는 예수님이 오시기 700년 전의 인물입니다. 그 이사야 700년 전에 예언한 말씀이에요. 이사야 7장 14절 말씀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더라 하고 정확하게 우리에게 다시금 되새겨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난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 태어날 장소를 미리 또한 예언하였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장 6절에 보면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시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내 백성 이스라엘 목자가 되리라고 말씀하죠. 자, 그 예언한 자가 바로 미가입니다. 미가. 600년 전에 미가서 5장 2절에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베들레헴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아멘. 이 미가 선지자도요, 예수님이 오시기 600년 전의 사람입니다. 그가요, 이렇게 메시아의 탄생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메시아의 탄생은 우연히 이루어진 사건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마리아가 베들레헴에서 자란 여인도 아니었어요. 갑작스러운 그 로마 황제의 인구조사에 의해서 그가 베들레헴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 베들레헴에서도 갑자기 진통이 옵니다. 그래서 방을 찾지만 방에 들어갈 방이 없었어요. 어쩔 수 없이 그 진통에 그는 나와서 베들레헴 마구간에 가서 아이를 낳게 되는 그분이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죠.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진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세요. 그 약속을 이루시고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 두려움이 있을 거예요. 불안감이 있습니다. 사람 믿음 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하는 의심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메시아를 예언하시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고 그 메시아가 우리의 인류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모든 예언을 성취하고 이루신 분이에요. 그리고 하늘나라에 승천하시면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올 것이라. 그때는 아무도 하나님 아버지는 알 수 없지만 그때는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 다만 인간은 그때까지 인내해야 한다. 그래요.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킵니다. 이미 구약과 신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증명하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때를 기다리는 인내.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서만큼은 믿음을 강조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에요. 믿음을 강조하자는 믿음. 믿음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해되고 내가 알게 되어서 믿는 게 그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도저히 이해도 안 되고 논리적으로 맞지 아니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는 거예요. 그게 이 땅에 교회가 세워졌고 지금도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영적인 살아계심을 역사하는 증거입니다. 그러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며 나아가는 것이에요.
성경은 그렇죠. 약속받은 사람, 성경은 약속을 따라 산 사람, 그리고 성경은 마침내 약속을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예수님은 600년, 700년 전에 하나님의 예언의 약속대로 베들레헴 마옥간에 태어났으며 대접도 제대로 받지 못하며 이 땅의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실현된 것입니다. 나이 14세 때에 점원으로 출발한 그는 31세에 되었을 때에 미국에서 가장 큰 백화점을 세운 기업인 바로 존 워너메이크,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존 워너메이크는요, 그는 부자가 된 후에 말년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제 재산은 건물과 땅만 해도 대략 200억 달러가 됩니다. 이 가운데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은 11세의 시골 소년일 때에 2달러 75센트를 주고 산 빨간 가죽의 성경입니다. 당시 돈이 없어 할부로 구입했는데 이 성경이 가장 귀한 재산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이 오늘의 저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예. 여러분, 참 요즘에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건 다 우리의 책임이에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지 못하였고 그 삶의 본을 보여주지 못하였고 세상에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한 하나의 작은 이유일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데 그 약속은 사람들 통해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그 가정을 책임지시고 그 혈통을 책임지시고 이 교회와 이 지역과 이 나라 민족을 책임지십니다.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 가장 큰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의 우리 주신 약속의 성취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에게 멸망치 않, 믿는 자에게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가장 큰 약속은요, 영생입니다. 영생. 그 영생을 위해 교회를 세우고 그 영생을 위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그 영생을 위해 여러분들에게 많은 성령의 체험과 능력과 권세를 다 주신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또한 우리는 그 구원받지 못한 자들에게 이 크리스마스에 주신 귀한 다시 한번 정신을 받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영적인 선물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이 성탄 우리가 준비하면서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결단하여 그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두 번째 발견할 중요한 것은요, 둘째는 구원받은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여러분 꼭 아셔야 돼요.
정말 구원 받은 우리는 그 어떤 세상 사람보다 존귀하고 귀한 존재입니다. 21절 말씀 볼까요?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예수의 이름은 뜻은 구원입니다. 구원. 백성들의 죄를, 백성들을 구원할 자가 예수. 그 예수 이름의 뜻입니다. 그 구원은 바로, 구원한 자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죠, 하나님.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하고 믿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7절 18절에 말하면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다. 율법은 그 모세를 통해 사랑해 주셨지만 은혜와 진리와 영생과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준 것이라는 것이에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얼마나 우리가 귀한 존재예요. 하나님을 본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나를 본 자가 아버지를 본 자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만큼 우리를 그 누구보다 세상에 어떤 것보다 존귀하게 귀중하게 여겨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귀중히 여기신 그 예수님의 구원의 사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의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이, 어떤 환경이 나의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가진 것에, 여러분 주어진 환경 때문에 사업이 망했다고, 내가 질병에 걸려서 침대에 누워있다고, 그게 여러분들의 존재, 여러분들의 존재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요, 어떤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은 가장 존귀하고 귀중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크리스찬의 강사가요, 강의하면서 이 사람들을 전도하려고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가 지갑에 10만 원짜리 수표를 딱 보여주면서 말했습니다. 이 수표를 갖고 싶은 사람들은 손 들어보세요. 손 안 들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렇죠? 10만 원짜리 수표를 준다는데 다 손을 듭니다. 다시 강사가 이 수표를 주머니에 주먹에 꽉 쥐면서 구겨버립니다. 구겨버리고, 그리고 구겨진 이 수표를 가지고 싶은 사람 다시 한번 손 드세요 하고 또 손을 들어요. 이번에는 그 수표에다가 침을 뱉습니다. 페페 침을 뱉고 바닥에다 발을 비비고 막 밟아버려요. 그리고 다시 이 수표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손 들어보세요 하고 또 다 손 들어요. 그때 강사가 크리스찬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수표를 마구 구기고 바닥에 던지고 침을 뱉고 더럽게 해도 여전히 여러분들은 이 수표의 가치를 알고 있습니다. 나라는 존재, 여러분들의 존재는요, 이보다 더 귀중한 존재입니다.
구겨지고 더러워지고 침뱉은 나일지라도 그 가치는 전혀 다르지 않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하고 그가 전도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가장 존귀한 존재. 우리는 이미 사랑을 받고 태어났고요, 또 사랑을 받으면서 살아갈 존재가 바로 우리의 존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런 자부심이 있어요. 자부심이. 그런 가치의 자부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의 가치는요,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존재, 이게 바로 여러분 우리 모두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존귀한 존재임을 발견하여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셋째는요, 요셉을 통해 하나님께 순종을 발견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에 읽은 본문의 이야기는 요셉에게 나타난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이 처음으로 성령 하나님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 순종합니다. 자, 우리 본문 24절 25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다 천사가 얘기해서, 가브리엘 천사가 다 얘기했습니다. 요렇고 저렇고 요렇고 저렇고 될 거다. 이 요셉은요, 잠에서 깨어 주의 사자 천사가 분부한 대로 분부대로 행하여, 분부대로 행하여, 이 말은요 프로스타토입니다. 프라스토스. 이 프로스타소는요 받아들이다는 뜻이에요. 받아들이다. 즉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과학적으로, 법적으로, 논리적으로 이해가 돼서 받아들인 게 아니에요. 어떻게 처녀가 임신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 모든 이야기의 스토리에 성령의 잉태함과 그 예언을 성취한 그 말씀을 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라 할 때 그는 순종했어요. 그 아기를 예수라 이름을 지으라 할 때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나타나서 다시 애굽으로 피하라고 할 때 또 순종하고 그대로 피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도 쉽지 않지만 이 성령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고 분별하였어요. 이것보다 더 어려운 게 보니까 순종입니다. 순종. 순종하는 것은 더 큰 어려움의 실천이에요.
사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다 알잖아요. 알 때가 많잖아요. 그래, 내가 더 참아야지. 그래, 이거는 참 하나님 기뻐하는 일인데. 다 우리는 때로는 알 때도 많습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깨달음을 주십니다. 막상 그 말씀에 순종하려니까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게 내 시간과 내 손해예요. 내 물질이에요. 내 모든 것이에요. 이 순종이 그래서 쉽지 않아요. 근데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만약 요셉이 순종하지 아니했다면 하나님은 다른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그 사람을 통해 또 예수님을 보내주셨을 것이에요. 왜 예언한 대로 이루어야 되니까. 근데 요셉은 순종하였어요. 그 분부대로 다 그들은 행하였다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순종의 결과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혈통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났고, 그 순종을 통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태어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이해되고 다 납득이 되어야 앞으로 나가는 것은 이거는 엄밀하게 말하면 순종이 아닙니다. 그는 동의하고 내가 동참하는 것이에요. 아, 이해가 되었어. 아, 그래, 난 납득이 되었어. 내 투자할 거야. 아, 내 그거 믿을 거야. 그것은 동의하고 동참하는 것이에요. 성경의 말씀 보면 순종은 다릅니다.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니 나를 내어 드리는 거예요. 요셉 보세요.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 당시에는 약혼을 하면, 우리야 뭐 약혼하고 금방 결혼할 수 있겠지만 그 당시의 전통은요, 약혼을 하면 1년 후에 결혼을 합니다. 근데 벌써부터 배가 불러와요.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여러분? 얼마나 친구들이 야, 이 바보니, 저 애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남자친구들이 얼마나 요셉을 모욕하겠습니까? 순종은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에 나를 드러내는 거예요. 부끄럽지 아니하고 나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지고 납득이 되지 않지만 하나님 말씀에 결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세기의 리더십의 선구자인 존 맥스웰은요, 순종의 역설적인 축복을 우리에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당신이 적절한 상황에 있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하라. 당신에게 문제점이 많더라도 하나님께 순종해 보라. 당신이 격려받지 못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해 봐라. 당신의 신앙생활 연율이 짧을지라도 순종해 봐라. 당신이 아직까지 어떤 영적 체험이 없더라도 순종해 봐라. 당신이 전 과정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더라도 순종해 봐라.
그러면 더 큰 축복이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비록 직분이 없고 내가 비록 이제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될지라도 내 상황과 어려움과 문제가 있을지라도 남에게 경견을 받지 아니할지라도 어떤 가운데 많은 이해가 없을지라도 하나님께 말씀에 순종해 보아라는 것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말씀하죠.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요, 내 체면과 내 직분과 내 모습에 의해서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안에 더 믿음 생활이 힘든 거예요. 믿음 생활이 아니죠. 그것은 내 믿음 생활이죠. 먼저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 영혼이 깨끗하게 됩니다. 한마디 성령 충만하게 돼요. 내 마음에, 내 삶에 내 그릇이 커지고 깨끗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형제를 사랑하는데 결국 뜨겁게 서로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그럼 이웃을 당연히 사랑하게 되어 있는 것이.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 그것을 증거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조지 뮬러는 이렇게 고백하죠. 자신의 삶을 지켜보는 모든 이들, 그리스도인이든 비그리스도인이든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필요를 신실하게 채우신다는 증거를 보여주는 삶을 살기로 나는 작정하였다. 어떤 상황 환경이 아니고 어떤 내 생각도 아니고 그 모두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필요를 신실하게 채우신다는 하나님의 증거를 보여주는 삶, 즉 하나님 말씀에 나는 순종하는 삶을 살기로 작정하였다 라고 뮬러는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요셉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20절 말씀 보세요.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이는 앞으로 되어질 일이죠. 이 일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서 영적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생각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시편 94편 18절 19절에 보세요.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내가 두렵고 근심이 많고 미끄러질 때에 만약 세상적으로 찾아갔으면, 세상에 달려갔으면 어떻게 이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찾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무거운 짐을 맡기고 내려놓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 절망 속에 세상으로 생각했다면 파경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생각하며 나를 그 생명길로 인도하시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쓰임받기 위해서 그 무엇보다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성탄절을 우리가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약속에 귀한 신실하신 하나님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가 얼마나 존귀하고 귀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내가 주님 앞에 결단하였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그 요셉이 하나님께 쓰임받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다시 한번 발견하였어요. 이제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믿음의 행동이 필요합니다. 프랑스의 시인 이 길람 이 아폴리네어는요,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절벽 끝으로 오너라. 그가 말했다. 그들은 우리는 두렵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이 절벽 끝으로 오너라. 그가 또 말했다. 그곳에 가면 떨어질 거예요. 절벽 끝으로 오너라. 그가 말했다. 그들은 그곳으로 갔다. 그는 그들의 등을 떠밀었고 그들은 숨겨두었던 날개를 바닥거렸다. 벼랑 끝에 섰을 때 비로소 자기가 날개 있음을 발견해야 되는 영적인 교훈의 시입니다. 벼랑 끝에 서면 보통 세상 사람들은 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끝났어. 그냥 온 가족이 죽자. 그냥 떠나자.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벼랑 끝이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되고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시간이 됩니다. 홍해 바다 사건 아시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추격하고요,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향해서 하나님께 선포할 때에 그 홍해 바다가 밤새도록 동풍에 불게 하셔서 갈라지고 그 바다를 건너게 되는 사건. 그렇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벼랑 끝에서 새 일을 시작하게 합니다. 새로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을 일을 시작하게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어느 누구보다 우리를 존귀하게 계신 하나님, 그리고 요셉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순종을 말씀하신 오늘 하나님, 이제 이 성탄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발견하여서 우리가 주님 앞에 준비하며 기뻐하며 하나님께 경배하며 나가야 합니다. 그 다음 장에 마태복음 2장 10절 12절에 보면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를 영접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할까요? 시작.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고 오신 날은 우리가 기뻐하는데 크게 기뻐하는 날이에요. 기뻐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세상은 근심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여러분들 뜻대로 생각대로 될지라도 또 다른 근심이 있어요. 좋은 대학 가도요, 취업을 위해서 또 근심해야 되고요. 또 취업에 들어가더라도 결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또 결혼하도 아이를 위해, 우린 늘 그래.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메시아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기뻐하고 기뻐하는 것이. 그리고 그 성탄절을 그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면서 우리가 준비한 모든 예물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받으시고 더욱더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으로 기름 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올해의 성탄이 이런 복된 날이 되고 이런 기쁜 날이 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과 나의 존귀하고 귀한 보배로운 존재임을 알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순종하며 나가는 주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